미국의 한 음식 칼럼니스트가 한국의 식품 전시회에서 맛본 이것 때문에 커리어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비리고 짜고 질기기만 하다고 생각했다는 이것. 무슨 이야기인지 지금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알렉스 하워드, 미국인이고 음식 칼럼니스트예요. 칼럼을 쓴 지 꽤 오래된 저는 음식 평론가로서 인지도가 있는 편이지요. 제가 칼럼에 쓴 레스토랑은 바로 다음 날부터 웨이팅 줄이 길어지니까요. 저는 6개 대륙을 음식을 경험하러 돌아다녔어요. 사람들이 발음하기조차 어려운 음식들을 맛봤죠. 어둡고 깊은 이탈리아 숲에서 캐낸 희귀한 트러플, 아마존 열대우림의 이상한 열대 과일들, 그리고 아주 비싼 고급 요리들이요. 제 혀나 미각이 다치면 안 되기에 이에 대한 보험까지 들어놓았답니다. 이런 제가 싫어하는 음식이 하나 있다면 바로 해조류예요. 그 비리고 찝찝한 맛고 미끄러우면서도 질긴 식감은 정말 최악이에요. 아시아 국가에서 처음 해조류를 먹어보았을 때 정말이지 혀를 내둘렀었어요. 특히 사람들이 김을 맛있다고 할 때는 속으로 그냥 소금 뿌린 말린 바다 식물일 뿐이잖아 라고 생각했어요. 그건 싼 술안주일 뿐이지 요리라고 할 수 없어. 라고요. 그러던 저의 생각이 바뀐 것은 몇 해 전 한국이라는 나라에 방문했을 때였어요. 어느 밝은 봄날 아침 서울의 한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대규모 식품 전시회에 들어갔어요. 저 혼자가 아니었어요. 유럽과 미국에서 유명한 음식 평론가들과 함께였지요. 우리는 모두 비싼 정장을 입고 우리의 중요한 의견을 적을 작은 노트북을 들고 있었어요. 거기에서 저는 또다시 김을 보았어요. 포장 조리식품 섹션에 김 패키지의 산더미가 높이 쌓여 있었고 투명한 플라스틱 포장을 통해 그 짙은 녹색 시트가 보였지요. 많이도 갖다 놓았네. 별로 인기가 없을 것 같은데. 제 동료들도 저와 함께 웃었고 우리의 목소리는 벽에 부딪혀 울렸어요. 확실히 세련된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네. 사라가 손을 휘저으며 덧붙였어요. 우리가 웃는 동안 김부스에 있던 한 남자가 작은 하얀 접시를 들고 다가왔어요. 이름표에는 박지훈이라는 이름이 쓰여져 있었지요. 그릇 위에는 완벽하게 직사각형으로 잘린 종이처럼 얇은 김 한 장이 놓여 있었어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선생님? 그가 능숙한 영어로 정중하게 물었어요. 저는 장난스러운 미소로 제 친구들을 향해 돌아섰어요. 왜 안 되겠어요? 저는 직접 먹어본 후 제대로 놀려야겠다는 생각에 대답했지요. 저는 이미 제가 쓸 비꼬는 리뷰를 계획하면서 김 한 장을 집어들었어요. 하지만 제 손가락이 그 섬세한 시트에 닿았을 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예상보다 더 가벼웠고 거의 무게가 없었어요. 제가 그것을 입에 넣었을 때 바삭한 소리가 저를 놀라게 했어요. 그리고 풍성한 맛이 느껴졌지요. 부드러운 고소함, 소금의 힌트, 그리고 전혀 비린내가 나지 않는 깨끗한 바다 바람 맛이었어요. 이전에 다른 곳에서 먹어본 김과는 다른 음식 같았어요. 제 눈이 커졌어요. 저는 제 놀라움을 숨길 수 없었어요.
이게 해조류인가요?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는 자신에게 속삭였어요. 지훈은 입술에 약간의 미소를 띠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제 고급 호텔 방에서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김의 맛이 저를 괴롭혔어요. 수년 만에 처음으로 단순한 음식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저는 천장을 바라보며 창 밖의 도시 불빛에서 춤추는 그림자를 지켜봤어요. 잠이 오지 않았어요. 김의 맛, 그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가볍고 바삭한 시트와 그 복잡한 맛이 계속해서 제 입안에서 재생됐어요. 음식에 대해 모든 것을 안다고 자부하는 사람에게 이것은 충격적인 순간이었어요. 저는 제 판단에 너무나 확신이 있었고 자신감이 넘쳤어요. 이제 단순한 해조류 한 장이 그 자신감을 흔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전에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일을 했어요. 저는 평론가 동료들과의 점심 약속을 포기하고 어제 방문했던 컨벤션 센터로 다시 돌아갔어요. 혼자서요. 어제와 같은 전시대에 다가갈 때 제 심장이 더 빠르게 뛰었어요. 혹시라도 제 동료들이 저를 본다면 어떨까요? 그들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하지만 당혹감보다 더 강한 무언가가 저를 앞으로 이끌었어요. 저는 답이 필요했어요. 지훈은 즉시 저를 발견하고 따뜻한 미소로 인사했어요. 마치 제가 돌아올 것을 예상했던 것처럼요. 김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어서 왔어요. 제가 말했어요. 그 말이 제 입에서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제가 음식에 대해 더 알고 싶은 마음이 든 것은 아주 오랜만이었어요. 마치 비밀을 고백하는 느낌이었지요. 가르쳐드리게 되어 영광이에요. 지훈이 약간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어요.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제가 전에 경험했던 어떤 시식과도 달랐어요. 지훈은 마치 보물을 공개하는 것처럼 각각을 설명하면서 다양한 종류의 김을 조심스럽게 보여주었어요. 이것은 참기름을 발라 구운 김이에요. 지훈이 빛 속에서 약간 반짝이는 김 한 장을 건네주며 말했어요. 제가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참기름의 풍부하고 고소한 맛이 따뜻한 파도처럼 제 입안에 퍼졌어요. 그리고 이것은 양념김이에요. 지훈이 계속해서 다른 종류를 내밀었어요. 이번에는 제 혀 위에서 즐겁게 춤추며 오래 남는 미묘한 향신료와 부드러운 단맛을 느꼈어요. 마지막으로 이것은 말린 일반 김이에요. 가장 전통적인 종류죠. 이것은 가장 강한 바다향을 가지고 있었어요. 순수하고 상쾌한, 마치 바다를 내려다보는 절벽 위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다른 맛이 날까요? 저는 놀라움으로 다양한 김들을 내려다보며 감탄했어요. 모두 다 김인데 각각은 마치 같은 악기로 연주되는 다른 노래 같아요. 지훈은 제 비유에 기뻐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의 눈은 제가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보고 빛났어요. 김은 바다로부터의 선물이지만 그것을 수확하는 사람들의 헌신도 담고 있어요. 지훈이 조용히 설명했어요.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에요. 자연과 인간이 함께 만든 예술이에요. 그 말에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했어요. 수년 동안 저는 오직 복잡성이나 가격표로만 음식을 판단했었어요.
하지만 여기 의미와 전통의 전체 세계를 담고 있는 단순한 무언가가 있었어요. 저는 갑자기 시력을 얻은 맹인처럼 느껴졌어요. 어디서 오는지 보고 싶어요. 제가 갑자기 말했어요. 제 열정에 저 자신도 놀랐어요. 김양식장이요. 도와주실 수 있나요? 지훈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마침 제가 내일 오전에 남쪽 해안의 김양식업장에 갈 일이 있어요. 그곳의 김양식업자들은 여러 세대에 걸쳐 김을 재배해 왔어요. 그곳에 가면 궁금한 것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날 오후 저는 제 음식평론가 동료들에게 아프다는 변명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들이 저를 어떻게 볼지도 걱정되었고 혼자서 김양식업을 탐험해보고 싶었거든요. 다음날 아침 남쪽으로 가는 기차 여행에서 저는 제 휴대폰으로 김 농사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봤어요. 창밖의 풍경은 도시에서 시골로 바뀌었고 기차가 해안을 향해 달릴 때 푸른 논이 번쩍이며 지나갔어요. 저는 김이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것은 한국 문화와 회복력의 상징이었어요. 역사의 어려운 시기에 김은 가족들이 생존하는 데 도움을 준 신뢰할 수 있는 식량 공급원이었어요. 어머니들은 아이들의 도시락을 위해 김으로 싼 주먹밥을 준비했다고 해요. 어부들은 그것이 신선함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제공했기 때문에 긴 어업을 나갈 때 식량으로 챙겨나갔다고 해요. 더 많이 알게 될수록 저는 제 이전 태도에 대해 더 부끄러워졌어요. 잘 모르는 것에 대해 성급히 판단짓고 빨리 무시했어요. 기차가 남쪽 해안에 가까워질 때 저는 열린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바다 공기를 맡을 수 있었어요. 소금, 요오드, 그리고 뒤를 돌아보게 만드는 신선함이요. 이곳은 김의 고향이었어요. 진짜 김, 공장에서 만들어진 완제품이 아닌 원물 재료로서의 김이요. 기차가 작은 역에 들어오면서 속도가 줄었어요. 제 옆에서 조용히 책을 읽고 있던 지훈이 고개를 들고 미소를 지었어요. 도착했어요. 그가 말했어요. 제 배는 긴장된 흥분으로 떨렸어요. 우리가 기차에서 내리자 바다 바람이 제 얼굴을 쳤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제 폐를 깨끗하고 짭짤한 공기로 채웠어요. 준비됐어요. 제가 말했어요. 비록 그것이 사실인지 확신하지는 못했지만요. 저는 제 전체 경력 동안 무시했던 세계로 발을 들여놓으려고 했어요. 가장 중요한 여행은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도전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바다 가장자리에 서 있을 때 일출이 하늘을 분홍색과 금색으로 물들였어요. 제 앞에는 거대한 수중 정원처럼 보이는 것이 펼쳐져 있었어요. 물 위로 솟아오른 대나무 기둥들과 수면 바로 아래에서 자라고 있는 어두운 김 시트들이 보였어요. 부드러운 파도가 시트들을 춤추게 했어요. 마치 수중 깃발처럼요. 이른 아침이었지만 사람들은 이미 1시간 동안 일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작은 배들이 귀중한 시트들을 조심스럽게 수확하면서 대나무 프레임 사이를 오갔어요. 저는 그들이 얼마나 빠르고 조심스럽게 일하는지 보며 놀랐어요. 한번 해보실래요? 그중 한 명이 물을 향해 손짓하며 물었어요. 지훈이 통역해 주었어요.
그의 얼굴은 깊게 그을렸고 미소 지을 때 눈 주위에 주름이 잡혔어요. 저는 열심히 고개를 끄덕이고 제 바지를 걷어 올렸어요. 그들과 함께 물속으로 걸어 들어갈 때 차가운 물이 저를 숨쉬기 어렵게 했어요. 그들의 얼굴은 수년간의 태양과 바다 바람으로 인해 풍화되었지만 각 김 시트를 들어올릴 때 그들의 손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럽게 움직였어요. 조심하세요. 그가 경고했어요. 너무 거칠게 하면 김이 찢어질 거예요. 저는 그의 움직임을 따라하려고 노력했어요. 대나무 기둥 사이에 늘어진 줄에서 자라는 김 한 장 아래로 제 손을 밀어넣었어요. 그것은 젖은 비단처럼 미끄럽고 섬세하게 느껴졌어요. 이제 부드럽게요. 그가 알려주었어요. 저는 천천히 들어올렸고 놀랍게도 전체 시트가 온전히 올라왔어요. 자부심이 제 가슴에 부풀어 올랐어요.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감정이었어요. 그냥 제가 싫어하던 해조류였던 김이 이렇게 생산되는 거였다니. 이 한 장을 성공적으로 수확하는 것이 제 마지막 수상 경력이 있는 레스토랑 리뷰를 쓰는 것보다 더 보람차게 느껴졌어요. 그는 제게 방금 물에서 꺼낸 신선한 김 한 조각을 건네주었어요. 그것은 제가 전시회에서 맛본 건조하고 바삭한 시트들과 전혀 달라 보였어요. 이것은 부드럽고 촉촉하고 거의 반투명했으며 에메랄드를 연상시키는 짙은 녹색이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가 말했어요. 저는 그것을 제 혀 위에 올려놓았어요. 맛은 완전히 달랐어요. 더 달콤하고 더 섬세하며 바다 자체의 깨끗한 본질을 담고 있었어요. 저는 눈을 감고 그 맛이 저를 감싸도록 했어요. 이건 믿을 수 없어요. 제가 속삭였어요. 그는 지훈의 통역 없이도 저의 말을 이해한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들은 처음으로 신선한 김을 진정으로 맛본 방문객들의 반응을 이미 여러 번 보았다고 했어요. 그 후로 2시간 동안 저는 그들과 함께 일했어요. 제 등이 아프고 손가락이 바닷물로 인해 주름지게 될 때까지 김을 수확했어요. 하지만 저는 멈추고 싶지 않았어요. 우리가 모은 각 시트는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마치 바다에서 건진 보물처럼요. 솜씨가 좋네요. 같이 일하던 나이든 한 분이 손짓을 이용하며 칭찬해 주었어요. 너무 거칠지도 너무 부드럽지도 않아요. 김을 존중할 줄 아시네요. 지훈이 빠르게 통역해 주었어요. 저는 그 칭찬에 미소를 지었고 이상하게도 감동했어요. 제 고급 레스토랑과 비싼 재료의 세계에서는 아무도 음식에 대해 이런 단순한 지혜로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점심을 위해 우리 모두는 해변 근처의 작은 오두막에 모였어요. 점심은 김으로 싼 간단한 주먹밥이었어요. 우리가 낮은 테이블 주위의 나무 바닥에 앉아 있을 때 저는 이 식사가 제 평소의 식사 경험과 얼마나 다른지 알아차렸어요.
하얀 테이블보도 와인 리스트도 나비넥타이를 맨 웨이터도 없었어요. 그저 함께 일한 사람들 사이에서 나눠 먹는 신선한 음식뿐이었어요. 우리가 먹는 동안 사람들은 김양식에 대해 설명해 주었어요. 김농사는 바다에 좋아요. 한 명이 그의 풍화된 손으로 공중에 원을 그리며 설명했어요. 식물들이 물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면서 자연스럽게 정화해요. 우리는 화학물질이나 비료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저 자연의 힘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의 김양식장은 그리 크지 않은 공간을 사용하면서도 수천 명을 먹일 수 있는 김을 생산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진지한 눈으로 덧붙였어요. 육지 농사는 훨씬 더 많은 공간, 더 많은 물이 필요해요. 저는 열심히 메모했어요. 이것은 단지 맛있는 음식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지구를 해치지 않고 세계를 먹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식품 모델이었어요. 왜 저는 이전에 이것에 대해 들어보지 못했을까요? 왜 이것이 음식 잡지에 일면 뉴스가 아니었을까요? 옛날에는 적어도 80살은 되었을 가장 나이 든 분이 말했어요. 김이 얼마나 잘 자라는지를 보고 바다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었어요. 물이 아플 때 김이 먼저 알려줘요. 저는 노트북에서 고개를 들었어요. 그러면 김양식업자들은 바다의 의사 같은 건가요? 노인은 웃었어요. 깊은 웅장한 소리였어요. 아마도, 아마도. 우리는 바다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죠. 그날 오후 저는 해변에 앉아 제가 배운 모든 것에 대해 생각했어요. 저는 하루의 일을 마치고 배를 타고 돌아오는 어부들을 지켜봤어요. 몇몇은 지나가면서 저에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더 이상 저를 단지 외국인 방문객으로 보지 않고 그들과 함께 일한 사람으로 봐주었어요. 이 사람들은 단지 어부들이 아니야, 저는 생각했어요. 전통의 수호자, 자연과 함께 일하는 예술가, 환경의 청지기들이야. 저는 아무것도 흥미로운 것을 기대하지 않고 한국에 왔어요. 이제 저는 제 편견 때문에 제게 보이지 않았던 세계를 발견하고 있었어요. 그 생각은 저를 불편하게 만들었지만 또한 흥분시켰어요. 제 음식에 대한 좁은 시각이 또 무엇을 놓치고 있었을까요? 아까 이야기를 나눈 노인이 제 옆에 앉더니 천천히 말했어요. 전쟁 동안 많은 사람들이 굶주렸을 때 김이 수많은 생명을 구했어요. 그것은 빨리 자라고 복잡한 관리가 필요 없으며 많은 영양분을 제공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김이 단지 음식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했어요. 그것은 역사, 문화, 생존, 그리고 얇은 녹색 시트에 쌓인 희망이었어요. 내일 그가 계속했어요. 우리가 김을 어떻게 말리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최종적인 마법을 보게 될 거예요. 마법이요? 저는 눈썹을 들어올리며 물었어요. 노인 농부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의 얼굴은 사라져가는 빛 속에서 주름의 지도였어요. 네, 마법이요. 물이 땅이 되고 바다가 음식이 될 때의 마법이죠. 저는 어두운 물 위로 별들이 하나씩 나타나는 것을 지켜봤어요. 대나무 기둥들은 파도 아래의 귀중한 작물을 지키는 조용한 보초처럼 서 있었어요.
음식에 대해 글을 쓴 모든 해 동안 저는 음식이 어디서 오는지에 대해 이렇게 궁금한 적이 없었어요. 파리와 도쿄에서 $1,000짜리 식사를 리뷰하면서도 그것들을 만든 손에 대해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기서 하루의 일로 다리가 여전히 아픈 채로 저의 과거를 돌이키고 있었지요. 저는 더 이상 음식을 단지 먹는 것이 아니었어요. 저는 그것의 이야기의 일부였어요. 뉴욕으로 돌아와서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칼럼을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제 경력에서 가장 중요한 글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김은 단순한 해조류가 아니다. 바다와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작은 예술. 저는 모든 것에 대해 썼어요. 새벽 전에 일어나는 농부들, 지속 가능한 농사 방법들, 믿을 수 없는 다양한 맛, 문화적 중요성까지요. 가장 중요하게 저는 제 자신의 여정에 대해 썼어요. 오만한 무시에서부터 겸손한 감사까지요. 15년 동안 저는 스스로를 음식 전문가라고 불러왔습니다. 저는 타이핑했어요. 하지만 저는 편견 때문에 진짜 귀중한 음식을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발행 버튼을 눌렀을 때 제 손은 약간 떨렸어요. 제 동료 음식 평론가들은 무슨 말을 할까요? 그들이 해조류에 대해 그렇게 흥분하는 저를 비웃을까요? 솔직한 말을 쏟아내서 시원했지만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었지요. 하지만 반응은 좋았어요. 환경운동가들은 이것이 우리가 집중해야 할 지속 가능한 음식입니다. 라는 댓글과 함께 그것을 게시했어요. 유명한 셰프들이 저에게 전화해서 김에 대해 물었지요. 맨해튼의 한 한국 식료품점은 제 글이 나온 지 일주일 만에 김 판매량이 3배로 증가했다고 연락을 해왔어요. 김을 시도해볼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호기심을 갖게 된 거예요. 그리고 지훈에게 전화가 왔어요. 칼럼 잘 읽었어요. 그가 자랑스러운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들은 유명한 미국 음식 평론가가 그들의 일을 그렇게 잘 이해할 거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매우 영광스러워하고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눈에 눈물이 맺히는 것을 느꼈어요. 그 풍화된 사람들의 인정은 저에게 어떤 고급 상보다 더 많은 의미가 있었어요. 몇 달 후 저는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이번에는 목적을 가지고 왔어요. 한 주간지에서 김에 대한 특집 칼럼을 써달라는 요청을 받았거든요. 저는 다른 해안 지역들인 완도, 진도, 서해를 여행하며 각 지역의 독특한 맛과 김 양식법을 기록했어요. 저는 김이 어려운 시기에 그들의 가족을 지탱해준 이야기를 공유하는 노년 여성들을 인터뷰했어요. 한 할머니는 전쟁 중에도 김은 우리 아이들을 강하게 지켜주었어요. 우리가 다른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도 우리는 바다에서 온 김이 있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녀의 말뿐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감정을 담으려고 노력했어요. 이것은 단지 음식 역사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인간의 역사였어요. 주간지 칼럼이 나왔을 때 그것은 단순한 음식 칼럼이 아니었어요.
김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었지요. 김의 역사와 문화, 그것을 생산하는 농부들의 삶, 환경적 이점, 전 세계 요리에서 김을 사용하는 창의적인 방법들. 그 칼럼을 읽은 독자들로부터 온 수많은 문의에 답하고 관련 인터뷰를 하느라 바쁜 나날을 보냈어요. 김을 그냥 해조류 한 조각이라고 무시했던 예전의 저는 이제 없어졌어요. 누군가 저에게 김에 대해 물어보면 저는 그저 미소를 지으며 그들에게 한 조각을 내밀어요. 직접 드셔보세요. 저는 말해요. 설명하기 위해 말이 필요하지 않아요. 김을 통해 저는 단지 새로운 즐겨 찾는 음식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얻었어요. 저는 음식 뒤에 있는 인간 이야기들, 자연과 전통 사이의 조화, 문화 교류의 가치, 미래 식품 생산을 위한 지속 가능한 모델 등 다양한 개념과 이야기거리를 찾아냈어요. 이제 저는 새로운 사명을 가졌어요. 저는 세계에서 다른 간과된 전통 음식들을 찾고 싶었어요. 눈앞에 숨어있는 보물들, 그들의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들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사람들과 함께 처음 김을 수확했던 해변에 서 있었어요. 대나무 기둥들이 멀리까지 뻗어 있었고 아침빛이 물 위에서 춤추고 있었어요. 그 장면은 제가 처음 봤을 때와 똑같았지만 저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김 한 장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저는 제 옆에 서 있는 지훈에게 말했어요. 이제 저는 음식 너머의 이야기들을 보게 되었고 그것은 제 세계를 더 크고 깊게 만들었어요. 제가 이제 제 접시에 올려놓는 김 한 장은 더 이상 그냥 해조류가 아니에요. 그것은 바다로부터의 선물이에요. 인간의 보살핌으로 형성되고 수세기에 전통으로 풍부해지고 작지만 강력한 예술 작품으로 변화된 것이에요. 그리고 제가 농부들이 또 다른 하루의 일을 위해 그들의 배를 타고 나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저는 김과 함께하는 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았어요. 바다는 제가 들을 수 있을 만큼 겸손하기만 하다면 공유할 더 많은 비밀들을 가지고 있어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